오늘의 분석 종목은 태성입니다. 동사는 PCB 자동화 생산에 필요한 핵심 설비인 습식 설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며 PCB 외에도 기타 산업에 필요한 습식 설비 및 연마용 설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 LG이노텍, 대덕전자 및 글로벌 PCB 업계 1위인 폭스콘의 자회사 펑딩 등 세계적인 PCB 제조사에 지속적으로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강소기업입니다. 이 태성 같은 경우는 최근 기판 수요 확대에 따른 공장 증축을 완료했습니다. 공장을 증축했다는 건 그만큼 앞으로 더 전망이 좋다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여기에 2차전지, 동박 제조 공정에 관련된 신사업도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최근 최대 주주가 지분을 확대했고 자사주 매입도 10억 가까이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실적도 나쁜 편이 아니죠. 유보율도 굉장히 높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최근 수급이 좋아 보입니다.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있지요. 바닥에서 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지고 보조지표 또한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이 나올 만한 좋을 종목으로 보입니다. 1차 목표가는 2,900원으로 설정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께 좋은 종목을 분석해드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분석 종목은 태성입니다. 동사는 PCB 자동화 생산에 필요한 핵심 설비인 습식 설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며 PCB 외에도 기타 산업에 필요한 습식 설비 및 연마용 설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 LG이노텍, 대덕전자 및 글로벌 PCB 업계 1위인 폭스콘의 자회사 펑딩 등 세계적인 PCB 제조사에 지속적으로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강소기업입니다. 이 태성 같은 경우는 최근 기판 수요 확대에 따른 공장 증축을 완료했습니다. 공장을 증축했다는 건 그만큼 앞으로 더 전망이 좋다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여기에 2차전지, 동박 제조 공정에 관련된 신사업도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최근 최대 주주가 지분을 확대했고 자사주 매입도 10억 가까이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실적도 나쁜 편이 아니죠. 유보율도 굉장히 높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최근 수급이 좋아 보입니다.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있지요. 바닥에서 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지고 보조지표 또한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이 나올 만한 좋을 종목으로 보입니다. 1차 목표가는 2,900원으로 설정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께 좋은 종목을 분석해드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분석 종목은 태성입니다. 동사는 PCB 자동화 생산에 필요한 핵심 설비인 습식 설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며 PCB 외에도 기타 산업에 필요한 습식 설비 및 연마용 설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 LG이노텍, 대덕전자 및 글로벌 PCB 업계 1위인 폭스콘의 자회사 펑딩급, 세계적인 PCB 제조사에 지속적으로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강소기업입니다. 이 태성 같은 경우는 최근 기판 수요 확대에 따른 공장 증축을 완료했습니다. 공장을 증축했다는 건 그만큼 앞으로 더 전망이 좋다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여기에 2차전지, 동박 제조 공정에 관련된 신사업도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최근 최대 주주가 지분을 확대했고 자사주 매입도 10억 가까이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실적도 나쁜 편이 아니죠. 유보율도 굉장히 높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최근 수급이 좋아 보입니다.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있지요. 바닥에서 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지고 보조지표 또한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이 나올 만한 좋을 종목으로 보입니다. 1차 목표가는 2,900원으로 설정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께 좋은 종목을 분석해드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